애청자 여러분들이 주신 댓글, 아, 댓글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제 방송을 그래도 애청해 주시는 분들, 아, 극소수죠. <laughs> 극소수. 아, 근데 팟캐스트에 내, 내 방송을 구독자가 오백 명이 넘었다는 거 다시 생각해 보니까 이거는 하늘이 도운 거라 생각이 들어요. 제가 유튜브 해보면서 느끼는 건데 구독자가 안 늘거든요. 게임, 게임을 해야 한 명? 게임, 그나마 게임해서 한 명 는 거예요, 한 명. 근데 게임 안 하면 안 늘었을 거예요. 근데 게임 하니까 한 명? 한 명씩 <laughs> 늘은 건데, 어차피 제가 좋아하는 게임이라 한번 다시 해보는 거라 뭐 구독자를 막 억지로 끌고 오려고 한 건 아니고, 아마 게임 때문에 구독했던 분들은 저 아저씨 뭐야? 뭐 갑자기 막 이상한 방송하다가 게임했다가 뭐 당황스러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제가 원래 커피하는 아저씨인데 구독자 한 명이라도 늘려보려고 아, 좋아하는 게임 한번 시도해보고 있는데, 근데 게임도 잘 못해요 지금. 아, 이게 확실히 옛날만치 못해. 사람이 다 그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든지. 근데 나이 먹었다고 포기하는 거는 별론 것 같고, 그래도 자기가 나이 먹고도 아, 좋아하는 거를 꾸준히 해볼 수 있다는 거? 그게 조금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안 가요. 저 게임 방송으로. 아, 제가 해봤는데 재능이 없어. 제가 이 게임을 옛날에 좀 잘했거든요? 예전에는? 그러니까 옛날에는 잘했다 생각했어. 근데 지금 다시 해보니까 못하는 축인 것 같아. 그러니까 워낙에 잘하는 애들이 많으니까 이제 아무래도 제가 그래도 오랜 시간을 이 등수 문화에서 어렸을 적부터 이제 등수에 집착을 많이 했었던 편인데, 아무래도 뭐 옛날에는 다 그랬잖아요. 네, 학교 가려면 몇 등 안에 들어야 되고, 뭐 옛날에는 전교 석차 다 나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회가 이런 등수 문화에 참 어떻게 보면은 피해자들이죠. <laughs> 이 시대에 살아가는 많은, 많은 이들이. 근데 요즘 학교들은 이제 등수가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 아들이 학교 다닌 거 보니까 등수 표기가 잘 안 되더라고요. 초등학교랑 중학교 때까지는 등수가 안 나왔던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게 좋죠. 근데 저희 때만 해도 등수가 나왔었고, 또 옛날에는 학교에서 막 등수대로 시험 볼 때 안 치고 막 좀 약간 그 등수 문화가 상당한 그 스트레스를 줬던 세대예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등수에 집약, 집착을 많이 했죠. 그래서 꼭 일 등 해야 된다. 그래서 카페 할 때도 내가 일 등 해야 돼. 내가 일 등. 내가 이 동네에서 최고가 돼야 돼. 뭐 그런 걸로 했는데 이제 지금은 이제 그런 거 없고요. 그러니까 뭐 유튜브를 하는 것도 그러니까 제가 좋아서 하는 거예요. 어, 물론 가끔 이제 힘들 때 제가 몸이 힘들고 마음이 힘들고 그러면 막 유튜브 때려치고 싶을 때도 있어요. 사람이 다 그렇잖아요. 어, 저도 어제 이제 <clears throat> 강의 끝나고 뭐 좀 힘든 일들이 있어서 아이씨 내일 방송 쉴까? 막 이러다가 또 요즘 또 감기가 걸렸습니다. 누구한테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요즘 감기는 또 열은 별로 없는데 이게 목이 아프고, 그러니까 목이 아프고 피곤해요, 몸이 되게. 그래서 어제 강의하고 왔는데 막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바로 잤어요. 하루 종일 잤는데 뭐 자고 나면은 좀 괜찮아지죠. 근데 또 금방 또 피로해지더라고요. 뭐 어찌됐든 뭐 게임 방송을 주력으로 할 생각은 없고요. 뭐 만약에 게임을 했는데 구독자가 몇백만 명이 됐다. 어, 그럼 해야겠지. <laughs> 근데 내가 봤을 때 <laughs> 그럴 일은 없어. 아, 스트레스. 그래서 제가 이 스트레스를 뭐 이렇게 먹는 거. 그러니까 술, 저는 솔직히 술을 먹으면 스트레스가 풀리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걸로. 근데 제 주변에 스트레스 쌓이는 분들이 많아서 뭐 담배 피면 좀 풀린다, 술 먹으면 풀린다 그러는데 저는 그렇게 풀어본 적이 없고요. 그냥 맛있는 거 먹거나 뭐 제가 좋아하는 영화나 만화 보거나 아니면 쇼핑을 합니다. 쇼핑. 네. 어, 저는 그런 걸로도 충분히 풀려서, 물론 이제 풀리지 않는 숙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뭐 예를 들어 아들 문제는 그냥 시간이 기다려야 되는 거니까 뭐 기도하고 <laughs> 뭐 진짜 교회 가서 울면서 기도하고 뭐 쇼핑도 좀 하고, 그래서 이제 뭐 쇼핑도 좀 하고 뭐 이제 돈, 돈 지랄도 좀 하고, 물론 없는데, 없는데 있는 거 선에서 어 뭐 코인 팔아서 <laughs> 돈 지랄하고 뭐 이제 이러면서 이제 스스로가 자위를 하는 거죠. 자족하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자, 그냥 제 삶에 만족을 해요. 근데 이제 와이프가 이제 좀 성격이 예민해서 스트레스를 잘 못 풀어요. 어, 그러면 이제 좀 마음이 아프죠. 남편이 돈도 잘 못 벌어오고 그러니까. 돈을, 원래 이렇게 남편이 돈 잘 벌어서 와이프한테 돈도 주고 그래야 이제 와이프의 고민이 싹 사라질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와, 남편이 뭐 방구석에서 막 혼자, 어, 게임이나 <laughs> 처하고 있고 그러면 이제 속 터져가지고 어제도 이제 좀 삶이 힘든지 저한테 좀 짜증도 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미안했어요. 근데 미안한데 해주질 못하니까 저도, 어, 이제 사실상 뭐 그냥 가만히 있는 거죠. 네. 그냥 스트레스를 제가 할 수 있는 내에서는 뭐 제가 좋아하는 일들을 하면서 푸는 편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 시대의 많은 분들이 다 나름의 고민과 그 힘든 상황들을 붙들고 사실 거예요. 근데 이 모든 문제의 시작은 비교에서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이 없다고 생각을 하면 그냥 스스로 자족할 수 있을 텐데 자꾸 비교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 야, 쟤는, 야, 씨, 나보다 돈도 잘 벌고, 어? 야, 옷도 좋고, 때깔 좋고, 야, 씨, 부럽다, 씨, 아, 열받아. 막 이러면서 이제 자꾸 스트레스를 쌓는 거 아닙니까? 근데 저는 비교를 잘 안 해요. 제가 장사를 잘하든 못하든, 뭐 잘났든, 그 유튜버 백만 안 부러워요. <laughs> 저는 이렇게 얘기하면, 야, 그건 네가 정신승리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할 텐데, 아, 저는 그냥 유튜브를 하는 게 원래 처음 시작이 여러분들이 좀 팟캐스트만 하는 것보다 유튜브도 같이 하면 좋겠다 그래서 했는데 사실 잘했다 생각해요. 저는 그냥 만족해요. 저, 전 스스로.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든 안 좋아하든 그냥 내 방송이 난 그냥 즐거워. 그냥 혼자 떠들고 있는 이 상황이 즐거워. 이렇게 먹어보면서. 근데 이제 사람들이 안 좋아하는 거죠, 제 방송을. 왜냐면 뭐 제 방송이 즐거웠고 재밌으면 뭐 인기가 많아졌겠죠? 근데 뭐 사람들이 안 좋아하니까 인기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어, 그래도 저는 제 삶에 대해서 감사하고 만족해하면서 열심히 살고 있어요. 그래서, 어, 뭐 여러분들 특히 이렇게 소수의 청취자들, 뭐 우리 테슬라 니콜라니 형부터 뭐 우리 탈출무님, 요즘에 뜸하신 티알에스티님까지 뭐 많지 않지만, 어, 그래도 열혈 청취자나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피드백 해주고 가끔씩 위로해주셔서, 아, 저는 그래도 외롭지 않다고 느끼고 있어요. 어, 제 고등학교 친구들 최근에 연락을 했었는데 애들이 다 삶이 바쁘고 힘든 건지 연락들이 뜸하더라고요. 원래 이제 전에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십사 년 만인가 한번 만났다고. 근데 최근에 친구가 한번 더 모이자고 그랬었는데 다른 친구들이 댓글이 없어요. 카톡에. 아, 다 바빠서 그러겠죠. 삶이 힘들거나. 왜냐면 이제 제가 유튜브에도 올렸지만 이제 자영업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러니까 또 나름의 삶이 바쁘고 힘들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러니까 뭐 친구라고 하는 게 멀리서 있지만 그래도 옛날에 우리 그 참 희희낙낙거리고 살았던 그 친구들이 전 아직도 머리 생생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는 친구라고 생각해요. 마음의 친구. 그 내 어렵고 힘든 시기에 위로가 되어주는 친구. 물론 돈을 주고 뭘 해주고 아니었는데 그래도 같이 이렇게 제 얘기 들어주고, 어, 힘써주는 여러분들이 있어서, 어, 저는 정말 외롭고, 외롭지 않고, 아, 외롭고래. 뭐, 남들이 뭐 악플을 달든 재미없다고 하든, 어, 그래도 저는 기쁜 마음으로 이게 방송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재미없으면 제가 하고 있겠습니까? <laughs> 재미없으면 안 하겠지. 자, 일단 오늘 그 댓글, 우리 청취자분들이 달아주신 댓글들을 좀 보면서, 어, 얘기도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뭐, 그래도 꾸준히 많이 달아주셔서 감사하죠. 네. 제가 여기 보면은, 어, 야채도둑님께서도 했나 이거? <laughs> 했는지 아닌지 기억이 안 나. <laughs> 요즘 뭐 방송을 너무 대충 띄엄띄엄해서 댓글을 소개한 건지 안 했는지 기억도 안 나. 지금 보시면, 음, 여기까지 했겠죠? 했겠죠? 네. 야채도둑님이 몸은 좀 어떠신가요? 방송이 자주 올라와서 청취자 입장에는 아주 기쁩니다만 아저씨의 목 건강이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저도 타지에서 먹고 살기 바쁘다 보니 소식이 뜸하네요. 하지만 일본에서도 즐겁게 듣고 있습니다. 하, 이런 글들이 저한테는 참 고맙고 소중한 거죠. 뭐 저도 인생을 이제 열심히 살고 있는 오십 대 가장으로서 아마 우리가 남들하고 비교하면 그 보여지는 겉모습만 보니까 그렇지, 저는 솔직히 남들을 부러워해 본 적이 별로 없어요. 진짜 이렇게 얘기하면 뭔 개소리야 또 이러실 텐데, 어, 저는 다행히도 좋은 부모를 만나서, 어, 진짜 누릴 거 다 누렸다 보니까 남을 부러워해 본 적이 별로 없어요. 진짜로. 그러니까 저보다 좋은 차를 타도 야, 차 좋다 이런 건 느끼지만 야, 쟤 겁나 부럽다 이런 적은 없습니다. 어, 강남의 오십 평 아파트에 살아도 아, 집 좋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야, 나 쟤랑 인생 바꾸고 싶다 이렇게 생각해 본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어, 그냥 나는 자족하면서 사는 거에 좀 익숙해져 있어요. 왜냐면 또 이제 내 삶에 대해서 나름 자부심을 갖고 살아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감해주고 응원해주면 아, 이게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진짜 기뻐요. 그러니까 내 오랜 친구가, 오랜 친구가 멀리서 야, 나 너를 위해 기도해주고 있어, 응원하고 있어, 야, 힘내 친구, 약간 이런 느낌? 어, 진짜로. 뭐 이 사람이 나한테 뭐 돈 준 거 아니고 뭐 선물 준 거 아닌데 뭐 카카오톡 선물 주고 안 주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말 한마디가 위로가 되고 아, 힘이 됩니다. 아, 그래서 실제로 이 연예인들이 말 한마디에 자살하고 한다는 게 공감이 돼요. 물론 내가 연예인은 아니지. 근데 저 사람들이 왜 힘들어하고 죽을까?
그게 그 자기를 응원하고 지지해주는 그 사람들이 그 힘으로 먹고 사는 게 연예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쉽게 우리가 돈 번다고만 생각하는데 그 연예인들도 고충이 많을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에게 비수가 꽂히는 말을 한마디 한마디씩 하면 그 영혼이 죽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싫어하는 연예인이든 정치인, 정치인이든 그 상대방에게 나쁜 말 하는 거는 좋은 것 같지 않아요. 안 하셨다고요? 뭘요? <laughs> 내가 뭘 안 하셨, 내가 뭘 안 했지? 그 상대방에게는 미워해도, 어, 미워해도 욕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제가 이게 정치인들 좋아하는 분, 싫어하는 분 다 있을 거 아닙니까? 좋아하는 분도 있고 싫어하는 분도 있는데, 뭐 제가 뭐 예를 들어 지금 문제가 됐던 우리 윤석열 전 대통령이 뭐 저도 지지하지 않아요. 그 대통령을. 하지만 그렇다고 막 막말을 한다든가, 야, 이, 아, 이 엑스엑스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안 합니다. 어, 그래도 한 나라의 대통령이었는데 아무리 못된 짓 하고 그래도 아, 그 나쁜 말은 삼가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아, 그게 내 영혼을 위해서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싫어하는 사람을 뭐 뒷담화를 까도 저는 욕을 안, 욕을 안 하려고 애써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인격적으로 그지 같든 나쁜 사람이든 어, 나쁜 말을 하면은 내 영혼도 갉아먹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항상 좋은 말을 하려고 애쓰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악플 같은 걸 달아본 적이 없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저한테 좋은 말만 많이 해주시는데, 어, 여러분들도 항상 다른 사람에게 어, 좋은 말과 위로를 해주신다면 아마 여러분들이 복을 더 많이 받으실 것 같고요. 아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저와 같은 고민들, 삶을 살아가는데 힘겨워하는 고민들을 다 짊어지고 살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야채도둑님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도 아니고 일본에서 일본인과 결혼해서 또 얼마나 또 말 못할 고충들이 있겠습니까? 물론 신혼초라 뭐 행복할 수도 있지만 그 또 힘겨운 시간들이 다 있을 거 아니에요? 인생 살다 보면 다 그런 게 와요. 네, 재밌게도 이게 굴곡진 삶이 안 올 수가 없더라고요. 네, 누구나 오는 건데, 아, 우리가 슬기롭게 이런 상황들을 잘 이겨내야 될 것 같고, 어, 저도 사실은, 어, 이 먹고 사는 문제가 항상 고민이에요. 아무래도 좀 더 풍족한 급여를 받고, 아, 물질적으로 좀 더 여유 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갖고 열심히 앞을 보고 달려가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죠. 뭔가 이게 빠듯하고 뭔가 여유가 넘치면 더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잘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핑계 대려면 끝이 없는데 어찌됐든 이 주어진 삶에서 열심히 사는 게, 어, 제 삶의 방식이라 여러분들의 응원과 지지가 아, 사실상 큰 힘이 되고 있어서 이렇게 얘기하면 어, 싱크 차이 나서 <laughs> 그랬군요. 뭐 저 사람이 립서비스 하나 보다. 에이, 지도 어? 좋은 응원글 받으려고 저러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는데 참 이거를 여러분들에게도 좀 입장을 바꿔 좀 경험을 시켜드렸으면 참 좋겠는데, 어, 이게 방송이라서가 아니라 잘 모르는 사람인데 그래도 오랫동안 조금 이렇게 어, 정신적으로 알고 지내는 누군가가 정신적 지주로 이렇게 지지를 하고 응원을 해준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게 막 힘들 때 갑자기 이런 글 하나 딱 읽으면, 아, 그래도 나를 좋아해 주는 사람이 있구나. 왜냐면 이게 힘들 때가 외로울 때잖아요. 사람이 힘들다는 거는 이게 외롭다고 느껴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무거운 짐을 지어야 되는데 혼자 짐을 지고 갈 때가 외롭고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 와이프랑 같이 살지만 어, 와이프가 내 마음 몰라주고 그러면 힘들고 외로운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제 바람 나는 거잖아. 내가 막 힘들고 외로운데 옆에 누가 와갖고 아저씨 힘내세요 막 이러면 이제 막, 막 이러면서 이제 또 막 그 바람 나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난 바람 핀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사람이 힘들 때 이 말 한마디에 참 위로를 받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주는 이런 그 위로가 참 크다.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어, 여러분들도 사랑받는 분들 되시고, 자, 다, 남들에게 어, 위로의 말을 전하는 그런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어, 탈출무님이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아, 이것도 이글 보고 제가 참, 아, 감동을 받았는데, 별거 아닌데, 아, 내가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다고 사람들이 느껴주시는구나, 이렇게 느낀 거죠. 어, 갑자기 궁금해서 제가 처음 달았던 댓글을 찾아보니 이천이십 년도 오월이네요. 이천이십 년도면 코로나 때죠? 방송을 들은 건 그 이전부터였지만 댓글 달고도 횟수로 어느새 육 년이라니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아는 것도 너무 없지만 주변에 커피 이야기할 사람도 딱히 없고 제게 유일하게 이거저거 커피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팟캐스트는 방콕 이스타뿐이라 여전히 방송해 주심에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 일 년 전쯤 삼, 사십 평 되는 개인 카페가 하나 생겼는데 한번 가보니 깨끗하고 넓긴 한데 뭔가 아쉽더라고요. 휑한 느낌이랄까? 일단 커피가 너무 비싸서 한번 가고는 방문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얼마 전 바로 옆 건물에 투썸이 들어왔어요. 맨날 텅 비었던 개인 카페에 비해 투썸이 오픈하자마자 사람들이 늘 가득한 걸 보고 이해도 되면서 씁쓸했어요. 투썸보다 비싼 커피값, 특별하지 않은 디저트, 개인 카페가 저곳에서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까 하는 마음으로 보게 되는 것이 어쩐지 죄책감이 들기도 하네요. 커피 일은 죽을 때까지 계속 하고 싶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 사람과 소통하며 삶의 행복을 찾는 건 걸 테니 저는 그 매개가 커피인 듯 합니다. 다만 지금은 분명 어려운 시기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도 잘 벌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는 어려운 듯 합니다. 앞으로 커피 시장이 나아질 거란 보장도 없지만요. 그냥 잠시 쉬어가다가 다시 돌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커피의 끈이 이어지지 않는 건 이 방송 덕분인 것 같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언제나 고맙습니다. 이씨 아저씨의 성, 성실함에 박수를 보내요. 아, 참 기분 좋은 댓글이었습니다. 아, 제가 성실한 편은 아닌데, 아, <laughs> 성실하다고 해주셔서 제가 엄청 게을러요. 아, 물론 그건 있죠. 그냥 하나만 좀 파는 스타일인 건 한, 있는데, 그러니까 저도 사실 이 탈출무님의 댓글을 보면서, 어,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 비슷할 것 같아요. 다 이런 고민을 하고 삶, 이 시대에 커피하는 사람이라면 다 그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제 후배들을 만나도 막 잘 나가는 후배들 만나봐도 실제로 비슷한 고민을 안고 살아요. 걔네들이 잘 나가니까 그런 부분이 안 보여서 그렇지, 잘 나가는 애들도 아, 막 내심 그 불안감에 시달리고 있는 거를 들으면서 애쓰고 있구나 라는 걸 느-, 많이 느낍니다. 지금은 저, 제 후배들이 저보다 워낙에 잘 나가고 있어서 뭐 더 유명인이 되거나 아니면 더 왕성하게 해외 활동을 하고 다니고 있어서 이제 저랑 다른 세상을 살고 있지만 멀리서 응원하고, 물론 때론 부러운 느낌도 들어요. 아씨, 나도 저렇게 해야 되는데. 근데 사실 제가 용기도 없었고, 아, 조금 현실에 안주하는 부분도 있어서 그 친구들처럼 좀 더 진취적으로 앞으로 나아가지 못했던 경향이 있죠. 근데 그거는 어디까지나 서로 다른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니까 뭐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고 저렇게 사는 사람도 있, 있겠거니 해야지. 뭐 맨날 부러워하면서 침만 흘리면 뭐합니까? 그냥 저는 저대로 제 삶을 살아가는 거고요. 그냥 이 시대를 살아가는 커피하는 사람들이 다 비슷한 고민을 하고 살고 있구나라는 거를 이제 후배들을 만나면 항상 또 다시 느끼죠. 아, 이렇게 잘 나가는 애들도 마음으로는 항상 불안한 마음에 시달리고, 어, 실제로 매출 걱정과, 어, 경쟁 업체와의 어떤 경쟁 구도 속에서, 아, 살벌한 사회를 살아가고 있구나, 뭐 이런 걸 많이 느낍니다. 그 여기 기사에 우리 탈출무님의 소식을 보면 이 개인 카페가 생기고 프랜차이즈가 생겼다. 뭐 이거는 뭐 비단 오늘만의 이야기가 아니고요. 뭐 저희 때도 그랬고 십여 년 전에도 그랬고 이십 년 전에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개인 카페들이 항상 이제 뭐 비교 대상으로 많이 떠오르죠. 프랜차이즈와 개인 카페.
뭐 실질적으로는 이제 프랜차이즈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대기업 자본에, 어, 자본력 있는 자본력이 있는 회사들이나 이제 소자본의 개인 카페들이라고 보는 게 더 낫겠죠? 네. 그러니까 저는 향후 앞으로 이 카페 업계가 이제 어느 정도의 이제 천하통일, 어, 다른 나라의 사례를 보면 실질적으로 이제 시장 구조가 어느 정도 이제 재편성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카페 시장이 그 자본에 잠식되는 구조로 이미 가고 있고 거의 됐고, 자본이 잠식되는 프랜차이즈 위주의 시장과 이제 기술력과 어떻게 보면은 커피의 색깔을 갖고 있는 개인 카페, 소수의 개인 카페로, 어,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뭐 이미 식당들도 보시면 뭐 프랜차이즈형 식당 대 이제 맛집, 이제 뭐 노포라고 하죠. 뭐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씩 된 노포의 시장 구조로 바뀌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시장 구조를 딱 보면 딱 그런 느낌이에요. 옛날에는 프랜차이즈보다는 그냥 그 동네 그 일반인들이 하는 소점포들. 또 제가 어릴 때 생각해보면 마트도 대기업 마트가 아니라 뭐 동네 마트, 구멍가게도 뭐 동네 슈퍼, 뭐 떡볶이집도 뭐 동네, 동네 떡볶이집, 뭐 중국집도 동네 중국집 이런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뭐 다 체인이죠. 스시집, 뭐 초밥집도 초밥집도 체인점, 중국집도 체인점, 뭐 떡볶이집도 체인점, 다 이제 체인점 형태의 구조로 가면서 동네 맛집이라고 몇 개 살아남은 그런 집. 그러면 실제로 커피도 그렇게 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은 프랜차이즈나 자본에 의해서 잠식되어 있는 체인점 형태. 그래서 이제 이런 회사들 플러스 동네 맛집이라고 하는 뭐 두세 군데, 한두 군데, 예, 이제 커피집들이 살아남는 구조로 갈 거라 생각이 들어서 아마 탈출무님이 커피를 내려놓지만 않는다면 다시 좋은 또 기회가 올 거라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이제 지금 뭐 부동산 시장이나 건설 경기, 우리나라 경제에 대해서 뭐 어떤 다양한 전망들이 쏟아져 나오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극과 극인데 뭐 대선 이후에 극반전이 일어날 것이다. 대선 이후에도 안 좋아질 것이다. 저도 이제 경영학과 출신이라서 실제로 이제 경영과 이 시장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갖고 정보를 많이 들여다봐요. 물론 옛날에 그렇게 그러다가 한번 된통 당했던 적이 있는데 아무래도 커피를 하는 입장에서는 시장 경제를 무시할 수는 없죠. 앞으로의 시장 경제가 어떻게 변화갈까가 주요, 주요 중점, 쟁점이 되니까. 왜냐면 이제 경제 상황에 따라 이 소비 시장이 커갈지 수축, 이제 위축될지에 대해서도 봐야 나도 카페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떤 그런 확, 어떤 정체성이 확립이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지금 프랜차이즈들 위주로만 잘 되고 있어요. 그 대표적인 게 이제 투썸 플레이스. 물론 투썸 플레이스도 아시다시피 이제 대형화다 보니까 초기 자본이 많이 들어가는 거에 비해서, 그리고 대부분의 이제 들리는 바에 의하면은 이제 오 년 내에 이제 투자 자본 회수율이, 회수율이 높다. 대신에 이제 리모델링 비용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본사에 대한 압박 비용이 있어서 실질적으로는 뭐 그게 그거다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만, 뭐 이왕 하실 거면 투썸 플레이스를 해라 뭐 이제 이런 얘기도 있었죠. 뭐 기본적으로 이제 매출이 잘 나오는 게 뭐 파스쿠치나 뭐 투썸 플레이스, 뭐 이제 메가나 뭐 알, 알다시피 뭐 컴퍼스 이런 그래도 잘 된다고 하는 회사 위주로만 흘러가는 게 사실이에요. 근데 앞으로도 이렇게 될 거고, 뭐 이미 대기업 잠식이 된 이제 뭐 그 편의점, 편의점 시장만 보더라도 편의점에서도 이미 커피를 다루고 있고, 지금 뭐 원 플러스 원이나 또 뭐 천원 행사 이런 걸 많이 하고 있다 보니까 뭐 편의점의 매출이 작년 하반기부터 꺾였다는 얘기가 이제 기사를 봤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내수 상황이 안 좋다라는 걸 반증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잘 된다는 시장이 꺾이고 있다는 얘기는 지금 커피 업계도 우리나라가 작년부터 지금 꺾이고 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이 자영업자 비율도 지금 하향, 지금 하향으로 내려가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커피 시장이 이십사 년 동안 계속 우상향을 했다가 이제 작년부터 이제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장이 축소되고 있는 거죠. 어, 왜 그러느냐? 내수가 안 좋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기본적으로는 이 위기 상황을 잘만 버티면 이제 어떤 시장의 재편성 이후에 또 커피 시장이 또 안정적으로 롱런할 수 있는 시장들이 올 거라고 보고 있어서, 어, 탈출무님도 아마 이 포기하지 않고 준비를 하고 있으면 분명히 기회가 올 거다.